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손프로입니다. 어, 주가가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죠? 근데 비중을 줄여야죠. 예, 주가가 많이 떨어질 때는 비중을 줄여야 됩니다. 살아있을 때, 예, 지금 숏 때려 놓은 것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다 어, 티에스엘엘도 그렇고 지금 다 떨어지고 있거든요. 이거는 지수가 떨어지면은 살짝 조심해야 됩니다. 일단 비중을 줄일게요. 전체적으로 다 비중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. 이게, 이거는 아무리 상승세에 있는 주식도 지수가 다 떨어질 때는, 음, 근데 제가 어제 얘기했죠. 차트 꺾인다고. 그죠? 아주 저점에 있는 거 빼고는 이럴 때는 템퍼스도, 이럴 때는 템퍼스도 최하 못해도 한 이 정도는 줄여놓고 상승 추세에 있는 것도 일단 줄이는 게 좋습니다. 예, 이건 진짜 이럴 때는 무조건 빨리 발 빼는 게 나아요. 많이 줄여놓게, 아니, 많이 빼놓겠습니다. 이게 지금 상승 추세에 있어도 이거는 지수가 떨어지면 전체적으로 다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쇼, 쇼 쳐놓은 것만 빼놓고, 예, 쇼 쳐놓은 것만 빼놓고 나머지 지금 다 전체적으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음, 많이 빼, 긴랩도 좋고 템퍼스에도 많이 빼놓겠습니다. 이게 지금 긴, 긴랩도 마찬가지. 긴랩, 긴랩 어딨어? 어, 긴랩. 이건 전체적으로 다 줄여야 돼, 비중. 반씩 다 줄여놓겠습니다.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지수, 어제 얘기했지만은 지수 떨어지는 것 같아. 긴 거, 이거. 어, 예손 맞춰놓고. 왜냐면은, 잠깐만, 예손 맞나? 음.
전대사기기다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
자.
왜 자꾸 역주행만 하는 거야? 신호 지키던 사람 어디 갔어?
이게 지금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, 어제 제가 이 얘기 했잖아요, 형들. 어제 뭔 얘기 했냐면은, 어제 이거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다 떨어질 것 같다고, 그 뭐야, 나스닥 지수 떨어질 것 같다고 제가 그 얘기 한 거 기억나요? 나스닥 지수도 꺾인 것 같다고? 어제 제가 그래 큐큐큐 차트 보면서 라이브에서 큐큐큐 차트로, 아, 형들 이거 차트 꺾인 것 같다고, 예, 하락할 것 같다고 그랬잖아요, 어제. 이런 하락이 있을 땐 잠깐, 예, 지켜보는 겁니다. 예, 이럴 땐 기다려보고, 어차피 나스닥 같은 거 어느 정도는 좀 뺐단 말이야. 일단 증거금 확보해놓고 반은 남겨놓고 지켜볼게요. 지켜보고, 예, 이게 다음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보면 되니까. 근데 내가 봤을 때 잘하면 상황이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간만에 조정이 올 것 같아요. 예, 저는 일단 요거 들고 기다리겠습니다. 기다리면서 하락하는 거 받쳐가지고, 어, 일단 먹, 먹은 거 있으니까 다행히 그래도 템퍼스 같은 거 조금, 어, 저거 하는 거 해가지고, 어, 하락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왜냐면은 이게 지금 템퍼스 같은 경우는 추세가 살아있어도 지수가 다 떨어질 때는 같이 좀 떨어지거든요. 어, 그러니까 오늘 안 그래도 내가 장 시작 전에 그랬죠. 장 시작 전에 조정 올 줄 모른다고 그랬으니까 지켜보고 장 후반에 말아 올리면 말아 올리는 대로 들어가면 되니까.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, 예, 지금은 조심하는 게 좋다. 예, 조심하는 게 좋으니까 비중 많이 줄이고, 지금까지 많이 먹었잖아요. 그죠? 지금까지 많이 먹었으니까, 예, 비중 좀 더 줄이자. 어차피 줄일 것이. 예. 팍팍 팍팍 줄여. 줄일 때 팍팍 줄여야 돼. 아쉬워하지 말고. 어, 줄일 때 아쉬워하지 말고 팍팍 줄이고. 뭐 지금 잠깐만요. 봐봐, 이거 신보틱 보세요. 신보틱. 신보틱 내가 작살난다 했죠. 내 말 맞다니까. 차트는 과학이야. 차트는 과학. 지금 남아있는 거 뭐 있어? 숏, 숏 말고는 나머지는 다 마탱이 간다고 봐야 돼. 티에스엘엘 살아있으니까 하고. 긴넷도 반 줄이고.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, 예, 살살살살 물 타면서 다시 살아남을게요. 자, 요렇게 포지션 잡았습니다. 예.